비둘기가 너 약 올리는 거야. 올라가면, 어, 또 올라가면 안 돼. 이제는 익숙해졌구나. 이제는 거기 올라가는 게. 어? 올라가는 게 익숙해졌어. 음. 올라가는 건 좋은데 내려오는 걸 잘 못하잖아. 응? 내려오는 걸 잘 못하는데. 어, 까망아. 너 내려오는 걸, 저 위에, 어, 비둘기, 어, 저기, 비둘기 보이시나? 여기? 여기. 비둘기를, 비둘기가 이제는 야, 비둘기가 약 올려. 도망도 안 가, 저기에서. 아이고, 나 까망이가 다칠까봐. 불안, 불안한데. 음, 내려와, 까망아. 내려와. 빨리 내려와. 어, 빨리. 빨리 내려와. 어, 내려와, 내려와. 어, 내려와, 까망이. 어, 빨리. 삼촌 키도 작은데. 빨리 내려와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까망아. 빨리 내려와. 머리, 삼촌 머리. 어. 빨리 삼촌 머리. 삼촌 머리. 그렇지. 어, 어. 얘 하려고. 하려고. 몰라. 어디야? 삼촌 머리. 삼촌 머리. 옳지.